안녕하세요. 도구 박사 선생님이에요. 저와 함께 다양한 힘으로 움직이는 도구들에 대해 알아봐요. 여러 가지 발전소에서 만들어진 전기는 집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보내져요. 전기 콘센트에 플러그를 꽂으면 전기가 전해져 도구가 움직인답니다. 그럼 전기로 움직이는 도구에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전기 주전자, 컴퓨터, 청소기. 땅속 깊은 곳이나 바다 밑에서 나오는 기름을 석유라고 해요. 주유소에 가면 쉽게 살 수 있지만 석유의 양이 점점 줄어드니 아껴서 사용해야 해요. 석유로 움직이는 도구와 기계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승용차, 오토바이, 라이터. 건전지 속에 전기를 만들어내는 힘이 들어있기 때문에 전기가 없는 곳에서도 힘을 얻어 도구를 움직일 수 있어요. 건전지의 크기와 모양을 잘 보고 도구에 넣은 뒤 전원 버튼을 누르면 도구가 움직여요. 건전지로 움직이는 도구와 기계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시계, 리모컨, 장난감. 옛날에는 사람이나 동물의 힘으로 움직이는 도구가 많았어요. 지금도 사람의 힘으로 움직이는 도구들이 있답니다. 사람의 힘으로 움직이는 도구와 기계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망치, 톱, 가위. 자연의 힘에는 태양, 바람, 물 등이 있어요. 자연으로부터 얻은 다양한 에너지를 발전소에서 전기로 바꾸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자연의 힘을 사용하면 환경 오염도 줄일 수 있고 계속해서 쓸 수 있어서 좋아요. 자연의 힘으로 움직이는 도구와 기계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댐, 풍차, 태양광 발전기.